아니, 마늘이 너무 잘 됐다고 먼 데서 볼 때는 너무 잘 됐다고 그냥 그랬는데 풀 뽑으면서 보니까 벌레가 내렸어요. 겨울에 벌레가 이렇게 내리다니 날이 푹하니까 그런 것 같은데요. 이쪽엔 더 심하네요. 지금 여기 너무 자라서 이 한 고랑을 너무 저거보다 한 주 빨리 심었잖아요. 저쪽 거보다. 그런데 겉에서 보기에는 엄청 잘 자란 것 같은데 풀 뽑으면서 보니까 이렇게 병이 들어가는 거를요. 이게 병 드는 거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잎줄기가 뿌리까지 이렇게 한 고랑에 말라 들어가는 게 무슨 병이라고 그러던데, 작년에 어느 분이 잎마름병은 여기 요렇게 말라 들어가는 거고 이렇게 타고 들어가는 거는 무슨 병이라고 그러셨는데 또 그때는 그걸 기억했는데 지금 생각이 하나도 안 나네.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잘 된 것 같아요. 근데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날이 푹해서 벌레가 그렇게 많이 내렸네요. 그리고 이렇게 누렇게 되는 게 있어서 이렇게 누렇게 되는 게 많은데 어떻게 하면 좋은 거예요? 이게 겨울 났을 때 봄에 이럴 때는 이게 초입이라 제일 먼저 난 잎은 뭐 이렇다 그랬는데 이거는 이거 봐, 여기도 벌레 내리는 거 아니야 이거. 어쩐지 마늘이 못 사는 거는 다 벌레가 내린 거야. 아유, 아유, 어떡해. 이게 지금 마늘밭에 천지라고요. 이 벌레가. 지금 이 벌레가 마늘밭에 천지라고요. 마늘을 칼슘제를 두 번 줬잖아요. 한 번 주고 그 다음 주에는 안 주고 그 다음 주, 지난주에 주고 갔는데 항상 연두색이라서 걱정했더니 딱 오자마자 보니까 마늘 색이 짙은 청색이 됐네요. 그러니까 웃자라는 거 방지하려고 칼슘제를 쳤더니 마늘이 단단해진 느낌이네요. 근데 내년 봄에 4월에나 이런 모양을 갖추는 거 아닌가? 왜 이렇게 마늘이 너무 잘 된 거야? 이거 큰일 났네. <laughs> 이 마늘이 너무 잘 돼서 큰일 났네요. 냉해 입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. 벌써 뭐 대가 이렇게 나오고 이거 큰일 났네. 이게 벌써 몇 개야.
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벌써 나오니 어떡하면 좋아. 이거 큰일 났네. 큰일 났지 않아요? 둘, 넷, 여섯, 일곱이면 5월달에, 아니지, 4월달에 7개, 5월달에 8개, 10개. 아, 이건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? 아우, 이거 큰일 났어요. 어떡하면 좋지? 왜 올해 11월 달에 날씨가 이렇게 좋아가지고 계속 자라는데, 이게 연두색이던 게 칼슘제를 뿌리니까 효과는 있네요. 무슨 효과가 있냐면 자란 거가 안 자랐다기보다 마늘 색이 짙어졌어요. 아, 어떡하지. 지푸라기를 넣어야 추위를 안 타는데, 응? 어떻게 할 거야 이게. 지푸라기를 넣어야지. 오늘 지푸라기를 넣어봐야 되겠다. 진짜.